자, 이 문제도 이제 21번에 출제되는 함의 추론 문제지. 자, 근데 빈칸이라 생각하고 빈칸 추론처럼 풀면 돼. 주제 잡아보자고. 자, 첫세 줄 읽고 소재부터 잡아줘야 되는데 명사 중심으로 봐줘. 됐지? 자, 보면은 circular time 문화에 관련된 글인 거야. circular time 문화. 그러니까 순환적 시간이란 뜻인데 그냥 circular time 문화. circular time에 더 많은 집중이 주어진대. linear time보다. 그러니까 circular time을 중시하는 문화인 거야. 순환적 시간이라고 볼게. 그치? 순환적 시간 문화에서 사람들의 삶은 훨씬 더 느긋하대. 스트레스 없대. 그러니까 순환적 시간 문화에서 더 느긋하고 스트레스 없는 거야. 대부분의 원주민 사람들 일한대. 훨씬 더 적은 시간 일한대. 주마다 요거밖에 일 안 한다는 거야. 됐지? 이것은 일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이해하는 것처럼. 됐지? 즐긴다는 거지. 막 사람들은 방문하고 어울리고 얘기하고 뒷담화 까고. 부연 설명하자면은 확실하게 사회를 서로 공고하게 붙여주는, 결속시켜주는 사회적 시멘트가 좋은 질서 속에 있다는 거야. 잘 굴러간대. 서로 즐기면서 만나고 어울리고 얘기하고 가십 떨면서. 순환적 시간과 함께 사는 것은 데드라인 없애는 거래. 내버려 두는 거래. 데드라인이 없어. 순환적 시간은 또 반복, 정보 나열되네. 명상, 게으름 부리기, 놀기 권장한대. 그치? 여기에서 뭐야? 인생을 잘 즐기고 있네. 끝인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 번역 잘 안 됐을 텐데 구문적으로 중요해요. 가장 큰 놀라움 중 하나다. 페달에서 발을 떼는 사람들. 그러니까 페달에서 발을 뗀다는 거는 뭔가 열심히 몰아붙이지 않는 거지. 막 페달을 막 굴리는 게 아니라, 페달 열심히 막 열정적으로 갈아놓는 게 아니라 잠시 멈추는 거, 느긋하게 사는 거. 그 사람들이 의미상의 주어 더 부유하고 더 단순하고 더 보람 있는 삶을 산다는 것은 가장 큰 놀라움 중에 하나래. 됐죠?
그들의 몸은 느긋하고, 그치? 편안해지고, 그들은 즐긴다는 거야. 또 반복돼. 더 좋은 건강을. 그리고 그들은 더 많이 웃어. 그들은 세상 속에 조화로워. 그 다음에 더 쉽게 호흡해. linear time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보다. 얘네들은 페달을 계속 굴리는 문화에 사는 사람들이겠지. linear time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 그들은 만들고 놀고 기억한다. 자, what하고 like이면은 how처럼 번역하면 돼. 아이들이 어떠한지를 기억한대. 자, 그 다음에 거기에서 A에서 B로 가는 그 여정은 거의 곧거나 좁지는 않대. 됐죠? 자, 보면은 미묘한 세부사항에 접근하는 그들의 능력은 증가한다. 그러니까 순환적 시간을 살면은 세부사항을 잘 본다는 거야. 앞만 보고 달려가는 게 아니라 옆을 본다는 거지. 됐죠? 그러니까 그들의 루틴, 루틴 자체가 틀린 거야. 이거 반복적인 일상이야. 반복적 일상 아니죠? 휴식하고 떠들고 명상하고 할 거 다 하잖아, 여기서. 놀기도 하고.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게 만족하다라는 뜻이고 그들의 삶을 즐길 수 있다. 후보군인 거야. 바로 정답으로 볼까? 스트레스 상황을 견딘다. 관련 전혀 없고 다른 사람들과 잘 일한다. 미래에 집중한다. 미래 얘기 안 나왔어. 됐지? 4번 가주면 되겠다.